이제 드디어 게임 플레이 코드를 짜볼 겁니다. Assets Quantum User Simulation 폴더로 이동해 줍니다. 여기서 Asteroid Ship System이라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줍니다. 더블 클릭해서 스크립트를 열어준 다음 다음과 같은 스크립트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이 스크립트 보고 직접 작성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퀀텀 공식 튜토리얼에서 4 player entity 그래서 이 스크립트 보시면서 붙여넣기 하시면 더 빠르게 실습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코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몇 가지 알아둬야 될 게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여기 preserve입니다. Preserve는 유니티가 build할 때 이 스크립트가 뭐 어디 사용되지 않더라도 stripping 되지 않도록, build에서 제외되지 않도록 해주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붙여주는 거고요. 제외 안 되게. 그 다음에 이 unsafe는 포인터 같은 안전하지 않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키워드입니다. 이 퀀텀에서는 최적화를 위해서, 높은 성능을 내기 위해서 포인터라는 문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포인터에 대해서 자세히 알진 않으셔도 진행할 수 있지만 만약에 궁금하시면은 한번 C# 포인터에 대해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필터를 정의해 줍니다. 이 필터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ECS 아키텍처에서 일반적으로 시스템은 여러 entity들에 대해서 이런 component set을 가지고 있는 애들에 대한 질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component set을 가지고 있는 entity들을 싹 가져와서 걔네들한테 iteration 반복하면서 특정한 행동을 반복합니다. 시스템 main thread filter를 상속해주고 그리고 여기 generic 공간에는 asteroid ship system filter 얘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함수를 작성해 줍니다. 업데이트 함수를 보면은 프레임마다 이 transform 2D, physics body 2D component를 가지고 있는 entity를 가져와서 이 필터가 entity 하나에 해당하겠죠. 그 entity에 대해서 위쪽으로 힘을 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씬에 보면은 이 asteroid lodge도 transform 2D랑 physics body 2D 가지고 있고 얘네 둘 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으니까 얘네 둘 다 매 프레임마다 위로 힘을 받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시스템이 실제로 적용해 주려면은 등록을 해줘야 돼요. Assets Resources 폴더로 가서 Create Quantum Ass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system config를 만들고 이름을 asteroids system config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등록해 줄 겁니다. 그래서 quantum asteroids, asteroid ship system을 등록해 줍니다. 그럼 이것도 시뮬레이션에 등록해서 돌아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재생을 한번 해보면 아직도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아까보단 좀 느리게 떨어지죠. 우주니까 중력을 꺼줄 거예요. 중력을 꺼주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 component에 직접 이 gravity scale을 0으로 꺼주는 방법도 있고요. 우리는 이렇게 안 하고 프로젝트 전체에 대해서 설정을 바꿔줄 겁니다. Simulation config asset을 만들어 줍니다. 이름을 asteroids simulation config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hysics에서 gravity scale을 0으로 바꿔줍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안 한 게 있는데 이 debug runner에 얘네들을 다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runtime config map에 asteroids map 등록해주고 그다음에 simulation config, 그다음에 system config 세 개 다 등록을 해줍니다. 그다음에 다시 플레이 모드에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천천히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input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퀀텀 시뮬레이션으로 가서 create quantum qtn 만들고 파일 이름을 input으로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고 이렇게 input, left, right, up, fire 이렇게 네 가지 버튼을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퀀텀 자체 문법인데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퀀텀이 알아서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 자동으로 C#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asteroids ship system을 열어줍니다. 이제 입력에 따라서 위치를 바꾸는 코드를 작성해 볼 겁니다. 빨간색 에러가 뜨는데 위에 import를 해주면 됩니다. Photon deterministic. 자, 이제 이 코드가 뭐 하는지 설명해 봅시다. 먼저 업데이트 문에서 매 프레임마다 플레이어 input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지금 무조건 그냥 0번째, 첫 번째 플레이어 입력을 가져오도록 일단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입력을 받아서 ship movement를 업데이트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10 movement 업데이트 해준 코드인데, 그래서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게 이 FP네요. 원래 유니티에서 실수 값을 다룰 땐 float을 썼잖아요. 근데 퀀텀에서는 float 쓰면 안 되고 FP를 써야 됩니다. 이 FP는 부동소수점이라서 device마다 막 계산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퀀텀에서는 결정론적 시뮬레이션이 깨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float 대신에 FP라는 자료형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받아서 위로 힘주고, 왼쪽 누르면은 왼쪽으로 회전하고 오른쪽 누르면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그 다음에 각속도 clamping 해주는 코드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유니티 input 받는 코드를 아직 안 짰어요. 이 코드를 변경해도 되는데 그냥 새로 만들어 봅시다. 다시 퀀텀 시뮬레이션으로 가서 asteroids input이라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줍니다. 퀀텀 user 시뮬레이션. 파일 위치를 여기에 만들면 안 돼요. 이 input은 퀀텀 시뮬레이션 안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 유니티 씬 안에서 사용자 입력을 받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view로 옮겨줘야 됩니다. 자, view로 옮겨주고 이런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 자, 이것도 기니까 똑같이 여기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Connecting Unity Inputs. 자, 한 줄씩 살펴볼까요? 퀀텀 callback에 subscribe 얘를 등록해 주는 거죠. 그래서 매 프레임마다 얘가 호출되게. 그러면은 퀀텀 시뮬레이션 안에 이 유니티에서 받은 입력들이 등록되겠죠. 매 프레임마다. 그럼 여기 안에는 그냥 유니티 입력을 여기 input에 넣어서 전달해주는, 세팅해주는 역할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repeatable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은 네트워크 시뮬레이션 할 때 prediction을 하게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앞으로 가는 키를 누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가는 키를 눌렀다는 사실이 다른 플레이어한테는 100ms 뒤에 전달되겠죠. 그러면은 그 유저는 보통 그 사용자가 바로바로 반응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prediction 미리 계산을 하게 되는데, 그때 내가 만약에 이동하고 있는 인풋을 이전 프레임에 넣었으면은 그 이후에 예측할 때도 일단 내가 뭘 눌렀는지 알기 전까지는 똑같은 입력 누른 걸로 가정하라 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거 안 하면은 그냥 앞으로 갔다가 이제 예측할 때는 뚝 멈춰 있다가 다시 뭐 전달받았더니 또 내가 실제로는 간 걸로 와서 뚝뚝뚝 끊기면서 이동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이 repeatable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티로 가서 붙여줍니다. 이 debug input을 제거하고 asteroids input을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debug runner로 이동해서 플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줄 거예요. 아까 0번 플레이 입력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0번 플레이어 있는 것처럼 시뮬레이션 하라는 의미에서 플레이어 하나 플러스 누르면 추가됩니다. 요거 데이터는 아직 세팅 안 해도 됩니다. 자, 실행해 봅시다. 한 가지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퀀텀에서 이런 변수들 값을 볼 때 그런 걸 볼 수 있게 해주는 debugger가 있어요. 여기 Tools, Quantum, Window, State Inspector를 열어줍니다. 그럼 여기서 각 entity들이 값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위치나 물리적인 상태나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용한 기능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플레이어를 이동시키는 스크립트를 처음 작성해보고 입력을 처리한 스크립트도 작성해봤습니다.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소행성들을 소환하고 이동시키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및 다른 유용한 강의들에 대한 알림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